지난 영상에 이어 애플 구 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티브의 충격 발언으로 회의장 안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애플을 떠난다는 것은 예상치 못한 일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스티브는 평소와 달리 차분한 어조로 애플을 떠나서도 애플과 경쟁은 하지 않겠어요. 오히려 협력관계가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는 말을 이어가기도 했죠. 다만 자신과 뜻이 맞는 애플 직원 몇 명과 함께 사임하겠다는 뜻을 밝히자 마이크 마쿨라는 심기가 불편해졌습니다. 스티브가 결코 만만한 직원들을 빼낼 리가 없을 거란 걸 훤히 꿰뚫어 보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새 출발을 하겠다는 스티브의 앞길을 무작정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건 존과 다른 이사진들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이사진들은 늘 스티브를 몰아붙이긴 했지만 그가 애플의 심장이나 다름없다는 걸 모두 인정하고 있었기에 그 자리에서만큼은 스티브의 새 출발을 응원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애플이 앞으로 스티브가 설립할 회사에 지분 투자를 해야 한다며 말하는 이사진들도 있었죠. 하지만 며칠 뒤 스티브가 데리고 가기로 한 직원들이 공공연하게 알려지자 애플의 이사진들은 격노했습니다. 이사 직함을 달고 있거나 부서의 책임을 맡고 있을 만큼 요주의 인물은 아니었지만 애플 내에서 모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었고 특히 애플 컴퓨터 판매 실적에 중요한 역할을 해낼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스티브와 애플 이사진은 스티브의 사임 날까지 계속해서 언론 플레이를 하는 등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스티브는 자신의 뜻대로 합의된 직원들과 함께 애플을 떠나게 되죠. 스티브의 사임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이후 애플의 주가는 아이러니하게도 칠 퍼센트나 반짝 오르기도 했는데요. 초창기 애플의 주주들은 스티브나 워즈니악 같은 혈기왕성한 괴짜들이 애플을 운영하는 것이 애플의 큰 리스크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심리를 반영한 결과였던 겁니다. 매킨토시가 대학을 상대로 판매되기 시작하던 천구백팔십사 년, 당시 프랑스 대통령의 방문을 기념하고자 실리콘밸리에서 한 연회가 열리게 됩니다. 스티브는 이곳에서 컴퓨터 개발과 관련한 여러 조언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노벨 화학상 수상자였던 폴 버그를 만났죠. 스티브는 폴에게 학생들이 대학에서 복잡한 화학 구조나 디엔에이 등을 연구할 때 시간이나 비용 문제 등의 다양한 고충이 있다는 사실을 듣게 되는데요. 이 대화를 통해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한 가상 실험의 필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이를 새로운 기회로 생각한 스티브는 대학 재정에서 구매 가능한 가격 한도 내에서 고성능의 교육용 워크스테이션 개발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애플에서 자진해서 나오게 된 그는 이 꿈을 새롭게 창업한 자신의 회사에서 펼치기로 결정했습니다. 스티브는 새 회사의 이름을 넥스트라고 지었습니다. 애플이라는 이름을 고를 때 며칠간 고심했던 것에 비해서는 비교적 단조로운 회사 이름이었는데요. 하지만 로고만큼은 고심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스티브는 정육면체 모양의 컴퓨터를 구상하고 있었는데 정육면체를 고수한 이유는 단순히 자기가 좋아하는 모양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로고 역시 정육면체 형태의 디자인으로 만들었습니다. 스티브는 이 로고를 아주 마음에 들어했고 새로운 로고와 이름을 짓는 데만 십만 달러를 사용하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지만 홀로서기를 시작한 스티브에겐 회사의 이름과 로고만큼 중요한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비록 지금은 사이가 멀어졌지만 자신과 함께 애플을 세운 마케팅의 대가 마쿨라에게 배운 노하우였으니까요. 이후 스티브는 넥스트를 통해 새로운 컴퓨터 개발에 몰입했습니다. 프로그램 개발에 쓰이는 워크스테이션을 만들고 싶다는 애플에서 이루지 못한 꿈을 넥스트에서 실현하기 위해 고군분투했는데요. 그 결과 회사 설립 후 삼 년 만에 첫 작품인 넥스트 큐브를 시장에 내놓을 수 있었습니다. 넥스트 큐브는 개인용 워크스테이션으로는 최초로 광자기 디스크를 기본으로 사용했고 씨피유는 모토로라의 육팔공삼공을 사용했습니다. 특히 정육면체 큐브 모양의 디자인과 검은색 컬러 등으로 컴퓨터의 미래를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육천 달러가 넘는 고가인데다 여전히 속도가 느려 큰 인기를 끌지는 못했습니다. 이 년 후인 천구백구십 년 넥스트는 두 번째 컴퓨터인 넥스트 스테이션을 선보였지만 값비싼 가격 정책으로 인한 실적 부진으로 역시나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스티브는 이 실패를 통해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는데요. 앞으로 하드웨어보다는 소프트웨어가 답이다 라는 것이었죠. 이후 스티브는 방향성을 바꿔 하드웨어 부문을 일본 캐논에 매각하고 넥스트를 소프트웨어 개발업체로 전환시켰습니다. 그리고 넥스트 스테이션의 운영체제였던 넥스트스텝 일 점 영을 처음 선보이게 되었죠. 넥스트스텝은 유닉스 계통의 운영체제로서 소프트웨어 개발을 마우스 조작에 의한 그래픽 방식으로 처리할 수 있는 객체 지향형 기능을 제공하여 프로그램 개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넥스트스텝은 혁신적인 개발 환경을 제공했다는 평을 받으며 개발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기 시작하는데요. 당시 오브젝티브 C라는 생소한 언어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개발 효율성이 뛰어나 enterprise 업계와 국방부에서 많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이 넥스트스텝은 오픈스텝, 랩소디를 거쳐 애플의 맥 오에스 X, 아이오에스, 티비오에스, 와치오에스 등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스티브가 애플을 떠난 이후 애플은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존 스컬리가 회사 조직을 운영하고 장루이 가세가 연구개발을 지휘, 마이클 스핀들러가 마케팅을 맡는 삼두체제로 구성된 것이죠. 사실상 스티브를 퇴출시킨 존이 씨이오로 있던 십 년 동안 애플의 매출은 연간 약 십억 달러에서 팔십억 달러 이상으로 증가했는데요. 겉으로 보기엔 스티브가 빠지고 애플이 더 승승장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죠. 애플이 스티브가 떠나고도 초창기 높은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던 것은 단지 개인용 컴퓨터를 원하는 시장의 막대한 수요 덕분이었지 애플의 창의성 때문은 아니었거든요. 그 한계는 곧 드러났습니다. 존이 씨이오로 있는 동안 애플은 아이비엠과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시장을 거의 뺏기게 된 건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매킨토시의 지유아이를 모방하는 데 수년이 걸렸지만 결국 천구백구십 년 지유아이를 장착한 윈도우 삼 점 영을 출시하면서 컴퓨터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윈도우 구오를 출시하면서 그 파장은 어마어마해지게 되죠. 게다가 마이크로소프트가 아이비엠의 사용 허가를 해주었던 운영체제를 모든 기업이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방하면서 매킨토시의 시장 점유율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그 무렵 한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 저가의 고성능 피씨들을 만들어내면서 애플의 경쟁력은 더욱 떨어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그 사이 존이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애플은 최초의 휴대용 노트북을 출시하게 됩니다. 바로 매킨토시 포터블인데요. 휴대용 컴퓨터라고 하기엔 칠 킬로그램이 넘는 무게로 무거웠고 배터리 수명도 짧아 휴대용 컴퓨터로 사용하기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게다가 육천오백 달러나 되는 고가의 가격 때문에 사람들에게 더욱 외면받게 되었죠. 그렇게 애플은 막대한 연구비를 써가며 새로운 컴퓨터나 소프트웨어를 개발해냈지만 번번이 실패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애플은 파워북 백을 출시했습니다. 매킨토시 포터블보다 더 가볍고 날렵해진 디자인을 자랑하면서 포터블 모델보다는 좀 더 인기를 끌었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시장에서 주목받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는 사이 아이비엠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인텔과 연합하여 컴퓨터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기존의 아이비엠은 모델 오일공공 등의 소형 컴퓨터를 만든 경험은 있었지만 개인과 가정을 대상으로 컴퓨터를 만들어 본 경험은 없었기 때문에 개인용 컴퓨터 시장 장악력은 애플을 따라가지 못하던 상황이었는데요. 그런 아이비엠이 애플을 따라잡기 시작한 건 특별한 전략 때문이었습니다. 애플이 애플투의 성공으로 컴퓨터 시장을 장악하자 아이비엠은 그동안 직접 설계해서 구축하던 기존의 컴퓨터 제작 방법 대신 씨피유, 메모리 등의 구성 하드웨어와 운영체제를 모두 시장에 있는 기성품을 사용하여 아이비엠 컴퓨터로 찍어내자는 전략을 세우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흔히 쓰는 피씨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때 아이비엠 피씨에 들어갈 씨피유는 인텔의 제품이, 오에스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제품으로 결정되면서 이들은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게 됩니다. 실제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컴퓨터 이용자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아이비엠 피씨를 사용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피씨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시 컴퓨터 시장 일 인자는 아이비엠인 것처럼 보였는데요. 하지만 어디까지나 표면적인 성과일 뿐 사실상 키를 쥐고 있는 기업은 인텔과 마이크로소프트였다고 합니다. 점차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와 인텔 씨피유를 기반으로 한 피씨를 다른 여러 기업들에서 생산하기 시작하며 상황이 달라진 것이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아이비엠의 엠에스도스, 윈도우를 공급할 뿐 아니라 애플에는 워드와 엑셀 프로그램을 공급하면서 소프트웨어 회사로서 영향력을 키워나가고 있었으며 인텔도 인텔 씨피유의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엑스팔십육 아키텍처 기반으로 프로세서 시장을 장악해 나가던 중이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씨피유에서의 아키텍처란 무엇일까요? 중앙처리장치 씨피유는 컴퓨터가 기억, 해석, 연산, 제어할 수 있도록 하는 컴퓨터의 핵심 장치인데요. 트랜지스터, 캐시 메모리와 같은 다양한 부품들을 작은 회로 기판에 집적하여 만들죠. 이때 씨피유의 소비 전력은 낮추고 성능은 높이기 위해 트랜지스터의 수, 납땜 간격, 부품들의 배치 등을 효율적으로 배치하는 기술이 발전하게 됩니다. 이를 건축의 아키텍처에서 본따 씨피유에서도 아키텍처라는 개념이 생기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아키텍처 개념은 컴퓨터 하드웨어적인 영역과 소프트웨어적인 영역으로도 의미가 확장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엑스팔십육 아키텍처 씨피유의 인텔과 윈도우의 마이크로소프트는 괴물처럼 성장했고 사람들은 이 두 회사를 합쳐 윈텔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시엔 윈텔 제품 없이 돌아가는 컴퓨터가 없을 정도였기 때문에 사실상 컴퓨터 시장의 진정한 승자는 윈텔이라고 볼 수 있었죠. 결국 아이비엠은 자신들의 피씨가 이 시장에서 경쟁력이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한편 애플은 지금까지 사용해오던 마이크로 프로세서인 모토로라의 육팔공공공 프로세서의 한계를 느끼던 시기였는데요. 모토로라 역시도 인텔에게 점점 프로세서 영역을 빼앗기며 위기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이일 애플과 아이비엠, 모토로라 이 세 회사는 컴퓨터 시장을 독식하려는 윈텔에 맞서 함께 힘을 모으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애플의 A, 아이비엠의 I, 모토로라의 M을 따서 에이아이엠 연합을 맺고는 새로운 프로세서 아키텍처 개발을 시작했는데요. 천구백구십삼 년 에이아이엠 연합은 파워피씨 아키텍처를 개발하는 데 성공하고 이후 천구백구십사 년 최초로 파워피씨 아키텍처가 탑재된 마이크로 프로세서인 파워피씨 육공일을 출시하면서 윈텔을 강하게 견제하고 나섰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에 애플은 이 기세를 몰아 자신들의 노트북 제품인 파워북 시리즈에 파워피씨 아키텍처를 적용해 파워북 오삼공공을 출시하게 됩니다. 애플이 사용하던 기존의 모토로라 육팔공공공 시리즈 프로세서에서 파워피씨 아키텍처로 전환하는 제품이라 애플 내에서뿐 아니라 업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파워북 오삼공공은 애플 역사상 애플 이미지를 가장 손상시킨 불운의 아이템으로 남고 말았습니다. 파워북 오삼공공이 기대와 달리 너무 많은 문제와 오류를 일으켰던 건데요. 배송 시 전원이 켜지지 않거나 케이스가 금이 가 있거나 당시 탑재되었던 소니 배터리가 화재를 일으키는 치명적인 불량 문제로 초기 생산했던 제품을 전면 리콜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느슨한 내부 연결, 빈번한 충돌 등 다양한 문제가 끊이질 않았으며 당시 중요한 기능 중 하나였던 내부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도 없어서 사용자는 외장형 플로피 디스크 드라이브를 별도로 구매해야만 했죠. 무엇보다도 파워피씨 아키텍처의 성능이 인텔의 엑스팔십육 시리즈보다 그리 뛰어나지 못했던 것이 치명적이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 애플은 파워북 오삼공공의 실패와 함께 시장 점유율을 잃고 재정적 위기까지 겪으며 몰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천구백구십삼 년 실적 부진이 개선되지 못한 이유로 씨이오였던 존은 해고되고 말았습니다.
애플의 다음 씨이오가 된 마이클 스핀들러는 회사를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 아이비엠, 에이치피 등에 팔아서라도 회사를 지키려 했지만 이마저도 모두 실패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애플 시장 점유율은 사 퍼센트대로 떨어지며 사상 최악의 실적을 기록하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연구 엔지니어 출신인 길 아멜리오가 새로운 씨이오에 오르는 등 애플은 위기 극복을 위해 열심히 발버둥 쳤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국 파산 직전까지 가고 말았는데요. 애플에게는 새로운 구원투수가 간절히 필요했습니다.